안녕하세요. 현운역리원작명연구소입니다. 못된 부인 될 사주는 따로 있다. 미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1. 상관이 강하고 인성이 약한 사주는 말이 거칠고 비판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남편을 가르치어 들거나 무시하는 태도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겉으론 똑똑하고 활발하지만 내면은 강한 자기중심형입니다. 재성과다의 비겁 약한 구조는 물질욕, 소비욕이 강하고 현실 중심입니다. 내가 번 돈, 내가 쓴다는 식의 사고방식으로 갈등 가능성 높습니다. 남편의 경제력이 기대 이하일 경우 쉽게 실망하거나 무시하기도 합니다. 3. 편인이 강하고 식상이 약한 사주는 감정 기복이 크고 독점 욕구가 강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남편에게 강요하거나 기분 따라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편이 아닌 자신 중심으로 관계를 형성합니다. 사관성이 너무 약하거나 일간과 충돌할 때 관성이 남편을 의미하는데 이게 약하거나 급하되면 남편 말 안 듣는 구조가 됩니다. 순종형보다 독립적이고 주도적인 타입이지만 지나치면 남편을 지배하려는 성향으로 변질되기도 합니다. 사주는 성향일 뿐 결과는 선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관심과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